네, 이번에는 또 새로운 맵으로 경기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맵은 기존에 있던 롤리롭스 메이저라는 예전에 완전 국민 맵 수준을 넘어서 그냥 KUF 자체는 맵을 롤리밖에 안 쓰던 그런 시절이 있을 정도로 많이 썼던 맵인데, 그 맵을 어느 정도 이제 그게 비대칭이고 좀 그러다 보니까 그걸 대충 밸런스 맞게 개조한 거라고 알고 있어요. 저도 여기서 게임을 해보진 않아가지고, 아, 한번 해봤나? 네, 하여튼 저도 잘 모릅니다. 안 해봐가지고. 네, 일단 하는 사람은 네, 무깡이 님과 그리고 칸나칸나. 네, 칸나칸나가 휴먼 열한 시고 무깡이 님이 이제 다섯 시 암흑동맹. 워캠프를 좀 빨리 지으셨어요. 생더블 안하고. 아무래도 인 스타팅이다 보니까 생더블 할 경우에는 좀 리스크가 있죠. 정찰 뭐 one search, two search 이런 거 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들키니까. 게다가 또 warrior push를 맨날 세게 하는 사람이다 보니 아무래도 약간은 의식하셨겠죠. 뭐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일단 오크는 출발했고 마찬가지로 인간연합 일꾼도 출발했습니다. 어 근데 이거 앞마당 자원이 좀 이상하게 돼 있네요. 원래는 이쪽에 있는데, 네. 오크는 랠리 찍고 달리고 있고, 일단 네, 또 똑같이 one barrack blacksmith 그리고 방업 warrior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암흑동맹은 별다른 거 없이 일단 원워캠에서 오크만 꾸준히. 어, 지금 정찰을 제대로 못하고 잡혔네요. 방업 빨리 지었으면 빨리 찍어야죠. 그거. 네. 빨리 지어놓고 빨리 안 찍으면은 의미가 없어요. 빨리 찍어야 돼요. 안 찍을 거면 굳이 나중에 지, 지어도 되니까. 네. 일단 뭐 이 러쉬는 큰 의미가 없죠. 어, 근데 이번엔 오, 본진 삼 호캠. 무깡이님 본진 플레이 하는 걸 본 적이 없는데, 네. 아무래도 이게 맵이 맵이다 보니까 본진 플레이를 생각하신 것 같아요. 일꾼 안 죽게 컨트롤 잘해야죠. 네. 이거는 뭐 심시티가 좀 이상하긴 한데, 네, 그래도 예전 롤리 맵 같은 경우에는 심시티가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네. 진짜 못 막을 것도 심시티로 다 막고 그랬었는데, 맵이 스타맵으로 넘어가면서 심시티가 별로 안 중요해지고 그냥 이제 멀티태스킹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심시티고 나발이고 할 거 없이 그냥 한번 밀리면은 그냥 게임이 바로 터져버려가지고 무슨 소수 병력으로 수비를 뭐 기가 막히게 하고 이런 게 안 되죠. 타워도 뭐 옛날 롤리는 여기 막 한 개, 두 개 이쪽에 이렇게 지으면 그거 뚫기도 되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스타맵은 뭐 본진에 막 다섯 개 이렇게 박아도 네, 그냥 뚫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멀티 같은데 이제 자원이 좀 많으니까. 또 이게 본진 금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맵들은 보통 금이 십오만인데 여기는 원래 십만이거든요, 롤리는. 그래서 본진금도 빨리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네, 그렇게 막 여유롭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일단 이거 별로 안 좋죠. 이거 워리어 다 죽을 것 같아요. 아무리 방업이 됐다 그래도 오크도 공일업 돼 있고 별로 싸우는 위치가 좋진 않아서 네, 차라리 이쪽으로 이렇게 드-, 들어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제가 로리 하나도 나오고 있고, 이거 러셀, 네, 러셀 나오기 전에 좀 피해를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cleric 아모스 건물도 없고, 그리고 또 로리가 먼저 나와서 네, 이번엔 완전한 본진 플레이를 하시네요. 여기서 캔들까지 짓고, 네, 간만에 이런 클래식한 경기를 보니까 좋네요. 예전에 맨날 이렇게 했는데.
롤이 하나 나왔으면 한 번쯤 들어가 볼 법한데, 네, 워리어를 많이 죽여가지고 근데 안 가시네요. 엘프를 일정 수 모은 다음에 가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캔들이 지어지면 뭘 할지 궁금해지네요. Spore? 아니네. Spore? 아니네. 예전에 롤리에서는 여기 다섯 시가 걸리면은 여기 선멀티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거의 앞마당이랑 수비가 동시에 돼서 거의 선멀티가 거의 공짜 수준이라 가지고 저도 캔들 올리고 바로 spore 올리고 그랬는데, 일단은 여기를 모르시진 않을 텐데 음, 평상시에 spore를 굉장히 좋아하셔서 올릴 줄 알았는데 아직 안 올리네요. 그리고 모아서 러쉬를 안 가고 네, 모으고만 있습니다. 네, 무슨 생각인지 아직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워리어 발업 하면서 네, 한번 진출. 근데 이거는 워리어가 꽤 모여서 네, 이거 멈추고 중간에 테크를 올려가지고 게다가 네, 방업 없이 공삼업에다가 다크엘프 발업까지 찍어서 어 그리고 또 오크가 또 빠졌어요 하필. 네. 어, 오크 빠진 동안이고 다크엘프랑 러셀이랑 만나면은 아 이거 가지 말고 그냥 여기 밑으로 가야 되는데 오크 신경 쓰지 말고. 네. 아 이쪽에 다리가 불필요한 다리가 원래는 여기가 그냥 길이거든요. 네, 이건 지금 처음 봤네요 저도. 네, 지금 빨리 들어가죠. 알았으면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이거 cleric이 이렇게 먼저 들어가서 음, 던지면 안 되죠. 네, 이거 잘 싸먹으면은 좋습니다. 다크엘프 아 근데 예. 예, 심시티 좋아요. 잘 돼 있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하면 이거 러셀 또 죽겠죠. 일 점 사 당하고. 네, 다른 별다른 피해를 못 주고, 예, 그쵸. 빼는 게 낫죠 이거는.
네, 이런 식으로 심시티가 굉장히 중요해요. 스타맵에서는 근데 아마 저렇게 만났으면은 뭐 그냥 다 죽었, 죽었을 텐데 일꾼이 다 나오거나, 아, 이런 cleric 흘리는 플레이는 안 고쳐지네요. 맨날 해도. 그래도 뭐 러셀 살린 게 어딥니까? 원래 러셀도 죽고 와야지 정상인데. 근데 이번에는 이번 이걸, 예, 릴리까지 있어가지고 이번에 끝날 것 같아요. Cleric 두 개밖에 없는데 그 두 개 뺏기고 시작하면은 이거 berserk up도 안 돼 있고 방위업이라고 해도 진영이 좋은 게 아니고 이렇게 일렬로 가면은 죽죠. 예, 러셀 던지기 또 시작. 네, 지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하나 뺏어야 되는데 이거 왜 안 뺐지? 네, 이거 뺐으면, 뺐으면 되죠. 이거 그냥 뭐 안 뺏어도 이기긴 하니까. 네, 지지 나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